네, 안녕하세요. 네, 인간돼지입니다. 네, 간만에 요즘 할 게임이 없어서요. 제가 요즘 친구가 한 내일 모레쯤 여러 게임을 준다 그러니까 생일 선물로 여러 게임을 준다니까 그때 게임 영상을 찍도록 하고요. 오늘은 저번에 하지 못했던 5개짜리 큐브랑 55 큐브랑 이 후레쉬 별론데? 새 폰을 사가지고 좋아. 새 폰을 사가지고 좀 조작을 처음 해봐요. 이렇게 좋아. 3, 5 큐브랑 몇 가지 선물로 받을 큐브를 좀 자랑 좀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기어 큐브라는 건데, 이게 돌릴 때 한 번 돌리면은 <clears throat> 원래 기본 큐브 같은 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한 번만 돌아가잖아요. 얘가 여기로 가죠. 하지만 얘가 한 바퀴, 반 바퀴 뺑 돌아서 이렇게 갑니다. 그런 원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로 간다는 거죠. 한 바퀴 뺑 돌아서. 신기한 큐브고요. 이거는 UFO 큐브인데 저희가 친구한테 선물로 받은 거고, 이건 어떻게 돌리냐 처음 봤을 땐 비주얼이 그랬거든요. 잘 찾아보니까 3개짜리 큐브에 있는 십자가가 보이더라고요. 십자가 보이시죠? 화질이 좋아졌다가 안 좋아졌다 해가지고 좋았어. 좋아. 화질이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하죠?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큐브를 자랑을 하려고 이 큐브 제일 쉬운 큐브죠. 맞추는 데 얼마 안 걸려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끝나는 이런 큐브인데, 이거는 나중에 공략을 하도록 하고, 요거는 제가 아직 이거는 좀 쉬운데 얘를 마스터를 아직 못해가지고 얘는 조만간 찾아뵐 거고요. 얘는 그 다음, 얘는 그 다음. 아이고, 메가민크스도 있는데 메가민크스는 아직 이 상태로 못 맞추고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다 퇴장하고, 오, 퇴장하고, 전에 하다 말았던 5 큐브를 공략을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섞고 공략을 하도록 하지요. 저번엔 제 기억이 매우 안 좋긴 하지만 여기까지 맞추는 거 있을 거예요. 이 중앙 맞추는 거. 중앙 맞추는 거를 여기서 하는 겁니다. 이제는 십자가를 맞출 겁니다. 흰색 십자가. 흰색의 십자가. 이거 별론데 화질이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가. 이건 아니고. 자, 일단은 맞출 색깔을 봅니다. 색깔을 보고 그냥 십자가를 만약에 얘를 여기다 놓고 싶다, 아니면 얘를 여기다 놓고 싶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면은 여기로 들어가시고요. 얘를 여기다 놓고 싶다 그러시면은 하나, 둘 하시면 들어가죠. 간단합니다. 이렇게. 또 어딨냐? 또 얘를 여기다 놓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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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는 저한테 제가 발명한 방법이고요. 제가 큐브 십자가를 맞추는 방법이고요. 여러분들은 점점 큐브 맞추시다 보면은 자신만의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십자가 완성됐죠? 자, 십자가 완성되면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짜르르 같은 색, 여기 세 개, 짜르르 같은 색, 이 세 개, 짜르르 같은 색, 짜르르 같은 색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 세 개, 여기 두 면은 짜르르 같은 색이죠? 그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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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랑 다 같은 색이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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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랑. 여긴 다르죠? 여기는 빨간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이건 안 됩니다. 여기서 안 맞춰져 있는 면을 보고 한 번, 두 번 돌리시면 흰색이 아래로 내려와 있습니다. 흰색 아래를 모퉁이를 밑에다 두고 흰색 면, 윗면, 여기죠? 흰색 면과 맞닿아 있는 면, 여기랑 여기 맞닿아 있다고 합시다. 면을 이렇게, 이렇게 맞게, 이렇게 맞게, 이렇게 맞게, 이렇게 맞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같은 색깔, 이거 이렇게 같은 색깔로 만들었고, 다시 하나, 둘 돌려주시면은 여기가 맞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333 큐브에서 말했다시피 이해되실 때까지 짜르르 계속 보시면 되시고요. 한번 돌리면은 안 맞은 색깔이 내려옵니다. 내려온 흰색이죠. 또 흰색을 바닥에다 두고 흰색에 마주보는 면 여기죠. 마주면은 뭐 아닌데 옆에 면이라고 할까요? 옆에 면을 보고 옆에 면과 맞는 색깔 찾습니다. 그리고 한 번, 두 번 또 돌리는 거죠. 그러면은 십자가 맞춰줍니다. 십자가. 나머지는 여기 모퉁이를 맞추는 건데, 모퉁이는 지금 하죠? 모퉁이를 맞추려면은 다 왼쪽, 왼쪽, 오른쪽 색깔을 봐야 됩니다. 왼쪽 파란색, 오른쪽 주황색, 맞죠? 뭐 흰색에 파란색, 주황색 찾는 거죠. 흰색 파주, 흰색 파주, 흰색 파주 여기 있네. 흰색 파주를 얘네 무조건 원래 자리로 돌아오게 여기다 넣습니다. 이거를 열로 보내는 방법은, 아니 무조건 여기다 놓으세요. 어떻게 방법이든. 하나, 둘, 셋, 넷 하시면은 얘가 여기로 가죠. 자, 또 여기 맞춰야 되죠. 파초, 아, 파, 네, 주파, 주파, 흰주파, 흰주파 여기 있죠? 주파, 이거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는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하면 들어가게. 무조건 이렇게 하면 들어가게. 하면 이렇게 딱 돌리면 들어가게 해주시고요. 카메라에 시선 좀 잡으렴. 오케이, thank you. 이럴 때는 하나, 둘, 셋, 넷 하면 또 들어가고요. 여기도 파빨, 파빨, 파빨. 이럴 때는 사람들이 다 몰라 하시는데, 이때는 얘가 이렇게 내려오면 아래로 보게 만드신 다음에 하나, 둘, 셋. 간단합니다. 이거 다 제가 찾은 거예요. 아, 여기를 찾게 됐네요. 이렇게 되면 방금 전에 갖다더니 하나, 둘, 셋, 넷 하시면은 또 얘랑 맞는 색 맞죠? 하나, 둘, 셋, 넷 하시면은 한 면이 다 맞춰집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이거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해주시면 정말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여기를 맞추는 건 있는데, 뭐 이거는 3개짜리 큐브 보시고 3개 333 공식을 보고, 공식이랑 똑같아요. 그냥 뭐 이렇게 해서 333 큐브 공식, 333 공식을 보시고 맞추시는 게 훨씬 더 저한테 편하겠죠? 네? 편하겠지요? 그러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간돼지의 5 큐브 맞추는 법. 몇 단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끝입니다.